오늘은 비밀 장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문그로우하고 문그로우 그리고 블루아이스하고 에메랄드 그린 몇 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장미 가지 2개 삽목해 놓은 곳입니다. 한 문그로우 하고 블루아이스 합해서 지금 한 100그루 정도 되고요. 위층에는 에메랄드 그린 한 100그루 됩니다. 총 한 100여 그루 되는데, 봄 한 2월 정도 되면 뿌리가 날 예정인데, 그때 가봐야 알겠습니다. 뿌리가 나오면 이제 그 포트로 옮겨 심어야 되는데, 뿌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가봐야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삽목장은 녹소토, 순수 녹소토에 이렇게 삽목을 해놨습니다. 순수 녹소토에 이렇게 삽목을 해놨습니다. 색깔은 괜찮죠? 색깔은 은청색으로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은청색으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장미가 한 달이 삽목한 지 한 달이 넘어서 뿌리가 났는지 일단은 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밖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여기다 놔두면 알 것 같으니까 빼서 뿌리가 났으면 화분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불안합니다. 지금 꼭지가 이게 순이 하나 딱 났는데 이게 뿌리가 안 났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일단 한번 빼보겠습니다. 단단하게 박혔는데 아우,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아, 큰일 났네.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서 다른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뿌리가 없습니다. 원예용 상토로 다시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이 상토는 무비 상토로 삽목용입니다. 무비 상토를 사용하지 않으면 뿌리가 잘 나지 않더라고요. 적당히 주고, 지금 뿌리가 나질 않았습니다. 이게 1개월이 지났는데 이 정도 눌러주고 이 정도, 그리고 여기서 물을 주고, 그 다음에 뿌리가 나기 일보 직전인데 여기 순이 하나 나 있죠. 뿌리가 나기 일보 직전인데 지금 거의 2개월 다 돼가지고 밖에 놔두면 지금 영하의 날씨라서 베란다도 밤 되면 춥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다시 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구워야 되겠다. 이 장미는 장미의 이름이 뭐더라? 쇼킹블루라는 장미인데 향이 정말 특이합니다. 특이하고 진하고, 그래서 하나 구해왔는데 반드시 뿌리가 나야 됩니다. 반드시 뿌리가 나야 됩니다. 공기가 빠질 때까지 물을 주겠습니다. 공기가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짠! 이래가지고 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봉지를 이용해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 밀봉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위쪽 부분에 숨쉬는 구멍을 약간 뚫어 놨습니다. 그래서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이렇게 두면은 아마 조만간에 뿌리가 내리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